처음에 다 얘기하려고 했거든? 근데 마음이 편했어. 왜냐면 내가 자존심이 상했거든. 니들같이 배운 게 없는 놈들은 잘 모르겠지만 원래 인간은 이렇게 이렇게 다루면 안 되는 거야. 우리들은 위대한 문명을 창조하고 최소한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제도를 발전시키며 살아왔거든? 니들이 무슨 짓거리를 하고 살아도 절대 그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거야, 이 양아치 새끼들아. 니들은 날 아우 씨, 짐승처럼 다뤘어. 그건 단지 나 개인만을 두들겨 팬 게 아니라 인류가 수천 년 동안 피 흘리며 이룩한 위대한 유산을 짓밟은 거야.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은 거라고! 암, 죽을 수 있고 말고. 내가 니들한테 졸라게 맞으면서 든 생각인데 내가 와마한테 참 족같이 했더라고. 그 인간은 날 위해서 빵도 대신 갔는데 나는 그 인간한테 뭐 아무것도 해준 게 없네. 야, 이렇게 빚 갚는 것도 괜찮다. 또 시작해라. 어? 이 남대문에서 약이나 팔던 이 쓰레기 같은 약장수 새끼야. <laughs>